어야 B에 네온 왔거든. B에 네온 왔거든. 영수야 mid에 연막 좀 쳐줄래?
어디? 어디 어디 mid?
아니 병신아 이건.
뒤조심. 나 main에 총 먹으러 갈게.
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.
우리 뭐 했길래?
오! 뭐야 이거 씨발. 씨발. 뭐야 이거 씨발.
야 이게.
아 존나 빨리 오네. 와.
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업 좋은데 메인?
목표 위치는 일 대일로 겨루자.
나나나나나나.
어디야? 여기요.
그래서 먼저
칼질 칼질 칼질.
아! No!
안에서
근데 이거 씨발 열고.
B에 아이스랑 테호 있는 거 같고.
뭐라? 이런 씨발.
오오오오오. 레전드 저걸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여기로 돌아올게.
아, 아.
발을 묶을게. 나 간다.
아. 거기 아니야, 메인 아니야.
근데 이거 방금 위치가
우리가 준비됐어.
미사일 발사. 폭발물 전개. 충전이 필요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?
이 새끼 어디서 나와?
아이스 아이스 공에 끌려간.
아 그래?
어?
와.
수비팀 승리.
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그 뒤로도 쭉 이기는 거야.
뭐?
나 건들지 마.
나 근데 나 유튜브에서 보고 온 거 있습니다. 봐봐.
어 해봐 보여줘.
저리 비켜.
아 그 따위로 반응이 아니라고.
와.
유튜브가 세상을
자, 간다.
어?
이 새끼 쉽지.
망친다. 정경 파이팅.
알아 하셔.
알아 하셔. 이 새끼들 이제 슬슬 공부할 거야. 이 새끼들 또 거기 있는 거 아니야?
스멀스멀 기어 나온다고.
어 진짜 없는데? 없는? 어 레이 나온다 레이 나온다 레이 나온다 형.
알아 하셔.
형
예,
진탕? 진탕?
지금까지.
오 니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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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미.
아 씨벌 너무 못 썼다.
이 새끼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죄송합니다.
벌어갖고 씨발.
보여줘 너가.
궁극기 준비 완료.
사진 한번 찍혀주고.
그림자 소환.
사진 찍혔는데 안에 들어가고.
지랄.
이걸 뭔데?
지.